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준비를 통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드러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 바로 침례 요한입니다. 사람들은 침례 요한을 보면서 그가 그리스도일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침례 요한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 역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요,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준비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 역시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는데 그때 하늘로부터 한 음성이 들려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를 기뻐하신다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것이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사람으로부터 지지를 받고 인정받으신 하나님의 아들, 스스로를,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로 세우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으로부터 선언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더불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 신앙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명제입니다. 이단과 사이비는 바로 이 명제를 가지고 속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 구주가 되어 사람들을 속이고 사람들의 지지 속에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을 앉혀놓고 박수받고 섬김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자기 욕심과 탐욕을 채우기 위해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의 희생을 즐깁니다. 그들은 자신들과 자신들이 세운 집단에 충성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신앙은 그 반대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섬김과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고 그를 믿는 교회 역시 사랑과 섬김을 위해 존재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따름으로 우리 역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아닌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 섬김받고자 하는 마음이 아닌 섬기고자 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